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여의도 주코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6월 3일, 6월 달에 들어서 첫 매매를 시작을 했고요. 우리 매매 이번 달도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월 달에 정말 멋지게 수익들 잘들 다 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6월 달도 잘 한번 헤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규장 한 30분, 25분 정도 남아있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좀 살펴볼 종목들이 좀 나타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러한 종목들 좀 살펴보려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절대 감으로 매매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공략하는 것들 정확한 대응 전략을 세워놓고 나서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잘하고 계신다. 자, 일단 우리가 오늘 먼저 수익을 낸 종목들 먼저 한번 좀 잠깐만 좀 볼게요. 지금 보시면, 자, 요거 제가 이제 차트 올려드렸던 건데 오늘 우리가 매매했을 때 웅진이라고 하는 차트였어요. 웅진. 웅진 우리가 왜 들어갔습니까? 요날. 그래서 오늘 내려올 거다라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보시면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웅진이라고 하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웅진이에요. 자, 요날 우리가 대응을 했거든요. 요날 5월 30일 날 목요일 날 요렇게 요날이었어요. 요날. 그래가지고 대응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 보세요. 여기서 딱 빠지는 날 우리가 요 21선을 기준으로 해갖고 대응을 했던 거예요. 그죠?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이렇게 바로 상승 나오는 거예요. 이날도 무려 5%까지 올라가고 이날도 5%, 합의 한 10%까지 올라갔었다. 그리고 이제 동아지질 보시면 제가 지금 동아지질 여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동아지질 속 썩이더니만 드디어 가네요. 동아지질이 조금 속을 썩였어요. 자, 보시면 우리가 언제 들어갔습니까? 요쯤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요쯤에. 좀 가려고 하는 듯이 하더니만 좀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수익 낸 종목, 자, 수익 낸 종목, 그죠? 보너스 종목이었어요. 5월 말에 보너스 종목 두 종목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 한 종목 어떻게 됐어요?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짧게 짧게 20%에서 길게는 크게는 30%까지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C사이트 상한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확인하세요. 기가 막혔습니다. 그죠? 그래서 5월 달에 우리가 진입하셨던 분들 바로 지금 상한가에서 딱 목표 수익률 우리가 목표한 바로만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외에도 우리 오늘 같이 대응을 했던 LS 네트워크스, 그죠? 오늘 들어갔어요. 오늘. 그죠? 오늘 진입을 했습니다. 오늘. 그래가지고 오늘 오전에 시초가 따라서 잡았는데 바로 상승이 나왔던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해서 여러분들 오늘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섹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갑자기요 여러분, 동해바다에 가스랑 뭐 이거 뉴스 보셨죠? 그죠? 동해바다에 갑자기, 자 보시면 제가 아까 뉴스도 올려드렸는데, 아이고 참 진짜 살다, 이게 진짜 사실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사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동해, 이게 포항 앞바다라고 합니다. 석유가스 연말쯤 실질적인 탐사에 들어간, 대통령이 직접 밝혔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들, 지금 이러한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가스 관련주들, 그리고 또 뭐예요? 그 한국하고 러시아하고 북한하고, 그죠? 남북러 그 가스관 사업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오늘 다 슈팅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이미 이슈는 이미 나왔어요. 자, 이슈가 이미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렇죠. 공포에 사서, 그죠? 뉴스에 팔아라. 요 기존 틀은 바뀌면 안 돼요. 이미 이슈가 나왔고 이미 내부자들은 다 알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상승 나온 종목들 보면 어때요? 다 자리를 너무 이쁘게 만들어 놓고 나서 슈팅이 나왔단 말이에요. 미리미리 다 자리가 만들어져 있었던 거고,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언론에 공개된 거지 내부자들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놈의 새끼들이죠. 그죠? 지들끼리면 다 알았고 지들 여기서 다 사놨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올리고 올라가면서 뭐예요? 뉴스 빵 터트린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개인들은 지금 막 따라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오늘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우리가 함께 공부하면서 오늘 6월달 수익으로 낼 수 있는 종목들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체크를 해보고, 보너스 종목도 마찬가지로 또 가지고 왔으니까 C사이트 수익 내지 못하신 분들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아직 안 간 종목 있어요. 마찬가지로 20에서 한 30% 정도 수익 낼 겁니다. 그 종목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서부터 우리 가스와 그리고 석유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동양철관이에요. 아니, 동양철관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뭐 동아지질 같은 경우에야 이제 우리가 좀 속을 좀 썩였지만은 수익을 냈으니까 다행이고. 자, 동양철관이에요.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네요. 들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나봐요. 물리신 분들이 많았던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얘가 여기에서 끝나겠습니까? 그냥 한번 간단하게 그냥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세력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세력이면 세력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서 갭으로 뛰었잖아요. 여기에서.
이날 갭으로 띄우면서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싹 빨아먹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가는 척 하면서 이 앞전에 있던 애들한테 수익 주면서 물량 다 받아냈죠. 어느 정도 얘네들 유통주식수가요, 작지가 않아요. 8,700만 주짜리예요. 근데 여기에서 얼마가 터졌어요? 3,400이 터졌단 말이에요. 거의 뭐 한 40%? 어? 자, 그러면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동반되고 나서 다 모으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물량 모았어. 그래, 모았어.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눌러버린 거예요. 완전히. 동전주까지 눌러버렸어. 동전주가 돼요. 자, 1,200원짜리가 얼마가 된 거예요? 660원이 됐어요, 여러분. 그죠? 1년 내내 눌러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뭘 봐야 되겠어요, 얘네들? 그렇죠. 이제 저랑 공부하시니까 보이시는 거 뭐예요? 재물을 보자 이거, 재물을. 야, 니네 21년도, 22년도, 21년도에 적자하다가 22년도에 흑자로 돌아섰는데 23년도에는 흑자 지속이긴 한데 흑자 폭이 굉장히 줄어들었네. 자, 22년도에 잘했고요. 22년도에 잘했어요. 그럼 22년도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이 앞전에. 주가가 22년도면 여기에요. 여기에서 잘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23년도에 어떻게 했어요? 23년이면 여기입니다. 흑자를 지속은 했는데 흑자 폭이 감소했어. 자, 그러면 이 앞전을 봐야 되겠죠. 그죠? 이 앞전에. 아, 니네들 22년에 흑자로 폭이 됐고 21년에 적자였는데 이렇게 올렸던 애들이 왜 흑자로 돌아서니까 이렇게 눌러놓냐? 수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굉장히 수상하거든요. 이미 너희들 무언가 이슈에 대해서 좀 알고 있던 거 아니야? 그런데 어찌되었던가, 아, 우리 뭐 모른다라고 하더라도요. 그러면 얘네들 어디서 뭐 여기서 모았거나, 오케이, 여기에서 모은 거 갖고 여기서 해먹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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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먹었다라고 칠게요. 그럼 우리 여기만 보면 되죠. 여기만 보면 되잖아요. 그러면 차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얘네들이 누르면서 계속 자기네들 들고 있는 거 밑에다 깔아놓고 밑에다 깔아놓고 지네 물건 막 던지면서 계속 하락을 시켰어. 그럼 얘네들도 평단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얘네들도 평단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이 1년 동안 사고 팔고 한 평균 단가, 기관과 외인과 얘네들이 평균적으로 팔고 사고 한 가격대를 딱 보아하니 800원 라인이 나와요. 800원 라인에서 지금 100원 뛰기 한다고요? 올려가지고? 아직 다 팔지도 못했는데 100원 뛰기로 끝내겠느냐 이거야. 안 끝난다. 이 상태에서 절대 안 끝내죠. 어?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는 뭐예요? 얘가 여기에서 더 가느냐 아니면 눌렸다가 가느냐.
요 부분에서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섣부르게 예상할 수는 없어요. 내일 얘가 시초가가 어떻게 되는지, 점상으로 가는지 아니면 한 4, 5% 정도 갭으로 떠가지고 위로 말아 올리는지, 아니면 뭐예요? 그렇죠. 갭으로 떴다가 장대 음봉으로 내리는 거죠. 자, 제가 바라는 가장 큰 흐름은, 가장 제가 좋은 흐름은요, 뭐예요? 장대 음봉으로 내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절대 안 놓칠 겁니다. 왜? 오가닉 그렇게 해서 먹었죠? 헝셩그룹 그렇게 해서 먹었죠? 어? 자, 그 패턴이 나와주기를 제발 학수고대하면서 내일 시초가를 봐야 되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내일 예상 체결가를 확인하고 나서 대응을 할 수 있다 없다? 대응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으로 빠르게 오세요. 내일 대응할 겁니다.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 가운데 우리가 주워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어? 눌릴 때 기가 막히게 잡아먹죠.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같이 수익 내실 분들, 이 영상 오늘 보신 분들이요, 빠르게 이 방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 방 입장 링크하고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보너스 종목 준비해 놨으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정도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보너스 가지고 왔어요. 대신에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채널 좀 키우려고 하는 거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빠르게 오셔서 이 종목도 내일 대응 전략 받아가시기 바라고, 이 보너스 종목 따로 있단 말이에요. 이거 놓치지 말고 수익 내셔라. 100%보다 공짜다. 공짜. 아니, 줘도 못 먹는다는 소리 듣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 이 방에 계시는 분들, 예, 계속 수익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빠르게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건데, 자, 보너스 종목 제가 드린 분들 다 이 방으로 제가 다 초대해 드리죠. 이 방에 오셔서 계속적으로 보세요. 휴메디스, 원익 IP, 휴메디스 추격 들어가겠습니다. 수익 계속 내고 있단 말이에요. 이 방으로 오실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가 그동안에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렸던 거, 자, 이 방도 마찬가지죠. 이 방에서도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지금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방 초대 다 해드립니다. 5월 14일에 모였어요. 보성파워텍이었어요. 보성파워텍 21% 수익 냈죠? 자, 다음 4월 29일 날 카페 24 여기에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수익 냈어요. 45% 수익 냈습니다. 모베이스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20% 수익 냈어요. 그죠? 자, 다음 PJ메탈 어때요? 24% 수익 냈죠. 5월 17일 날 우리 오픈방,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오픈방에서 나간 종목이고요. 어제 30일 날 어제 제가 생방송 진행했었죠. 생방송에서 진행해가지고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 요때 매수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일날 16% 수익 냈습니다. 그리고 자, LB 인베스트먼트 보너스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거예요. 보너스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거 25% 수익 냈고요. 서전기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한국화장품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익 냈고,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 이렇게 수익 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누구든지 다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보너스 종목이에요. 지금요, 한국과 중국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우리가 공부를 하지만 중국에서 반도체 섹터에 10년간 투자했던 금액을 재투자한다라고 했고, 뭐 했어요? 이재용 회장 만났어요. 예. 자, 주가 훨훨 날고 있다. 삼성, 하이닉스, 인텔, TSMC 등 top tier 주요 고객사들을 지금 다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에요. 주가는 휘파람을 불고 있다. 매출액 등 실적 호전이 지속된다라고 하는 뉴스가 또 나왔고요. 그 뒤를 이어서 바로 나왔어요. 이재용, 리창 중국 총리 면담을 했는데 한중 상호 이익에 협력을 할 것이다. 반도체 섹터에 대한 변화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셔갖고 단기적으로 빠르게 20에서 30%만 수익 내고 나올 거예요. 자, 그런데 재무를 봤더니 이래요. 재무가 이랬다가요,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다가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컨센서스가 발표가 됐는데 흑자 전환이에요. 얘네들요, 여러분, 적자였다가 흑자로 전환되잖아요. 엄청난 호재로 속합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한국의 이재용과 중국의 저희 총리가 만나가지고 둘이서 협력을 하기로 했다. 중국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기로 했다. 반드시 수혜받는 종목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 종목을 여러분들 우리 함께 공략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지금 이거 명은 가렸습니다. 얘네들 여기에서부터 지금 매집 시작한 거예요. 무언가 작업을 하고 있다. 그죠? 그리고 이재용이하고 중국 총리가 만났는데 사전 조율 없었겠습니까? 분명히 만났을 것이고 그 이슈를 내부자들은 알고 있었을 것이다. 해서 거래량 대비 유통주식수 대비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량들 매집봉이 생겼고요. 매집한 이후에 쭉 올린 다음에 매집한 물량으로 누른 거예요. 이제 올라옵니다, 여러분. 올라오면요, 이거 전고 돌파합니다. 그런데 너무 큰 욕심은 내지 마시고 몇 프로? 20%.
그래서 30%만 빠르게 수익 내고 빠질 거예요. 아시겠죠? 요 종목이요, 여러분. 바로 6월 첫날 그냥 바로 그냥 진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픈방 제가 링크 같이 보내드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요 종목 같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서 같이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연락 주세요. 7547-4586번입니다. 7547-4586번이니까요. 이 방으로 오시게 되면 우리 오가닉 수익 낸 거, 헝션그룹 수익 낸 거 인증 다 보실 수 있고요. 한국화장품, 마녀공장, 보성파워텍, 한전산업 등등 수익 낸 거 여러분들 다 확인 가능하시면서 같이 매매하실 수 있어요. 조금 전에 방 보여드렸죠? 이 방도 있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있고요. 지금 많은 분들 함께하고 있어요. 오늘 종목 하나 나갔죠 또. 그죠? 이 방도 있고 지금 400명짜리 방도 있는데 여하튼 여러분들 요 번호로 오픈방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면서 오픈방 링크를 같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하세요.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분명히 수익도 나고 도움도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장에 오전에 여러분들 오픈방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6월달도 파이팅 하고요. 우리 5월달에 너무너무 잘하셨다. 수익들 너무너무 많이 내셨고 너무너무 잘하셨다. 박수 쳐드리고요. 자, 저는 월요일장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여의도 주코 이박사였습니다.